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오늘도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한번 보시죠. 우리 첫 번째, 너가 날 속상하게. 우리 남편이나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을 때, 아, 너는 나를 맨날 속상하게. 이 속상한, 영어로 뭘까요? 이 속상한, 바로 upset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upset이 형용사도 되지만 동사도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처음 알았죠? 그래서 누군가를 속상하게 하다라는 동사는 upset을 쓸 수 있다. 자, 요걸 갖고 동사로서 이번엔 가봅니다. 시작. 너는 속상하게 한다, 나를. 좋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쉽죠? You upset me. 얼마나 간단합니까? 물론 얘를 make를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너가 만든다, 나를 속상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you make me upset. 이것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편한 걸로 쓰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보죠. 넌 날 속상하게. 시작. Excellent. You upset me or you made me upset. 아무거나 쓰면 돼요. 다음에요. 나 병원에 있어. 자, 여러분, 병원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hospital 얘를 생각해줘. 근데 이게 영어로 갈 때는 이 hospital 하면은 이렇게 커다란 대학병원이 되고, 그냥 우리 동네 의원, 동네 병원 하면은 클리닉이라고도 합니다. 자, 여러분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나 병원에 있다. 시작. 그렇죠, 여러분. 아주 잘했습니다. 내가 있는 거니까 나는 I. 있다라는 단어는 여러분, 나는 천안에 있어라는 표현. I am 천안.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제 얼굴에 이렇게 천안 지도가 있죠. 이게 제가, 제가 천안입니다. 천안. 나는 천안이야. My name is 천안. 이렇게 되니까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천안은 이 행정구역 안에 있는 거니까 I am in 천안. 이렇게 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얘도 비동사를 써요. 있는 거니까 I am the, 우리 그냥 동네 의원으로 갈게요. 클리닉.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여기는 전치사 뭘 쓴다? At을 씁니다. 어, 선생님, in은 안 돼요? 물론 안에 있다라는 I am in the clinic 이렇게 써도 되지만 그냥 at은 요거에 대한 시설물 자체를 얘기할 때는 at을 많이 써요. 그래서 I am at the post office, I am at the airport 이런 식으로. 물론 in은 inside of the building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나는 대학병원에 있어요. 그럼 나는 대학병원에 있다. 시작. 그렇죠. I am at the hospital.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뭐 병원에 진찰 받으러 오는 사람도 있지만 나 입원했어 라는 표현을 하게 된다면은 보통은 I am in the hospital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 함께 기억하시죠. 자, 다음입니다. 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피자집이야. 자, 여러분 이 피자집. 우리나라 사람들 보통 집 하면은 뭐 하우스 이렇게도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해요. 와우, 여기가 정말 좋은 피자 식당이야 하면은 pizza restaurant 이렇게 갈 수 있겠지만 이 원어민들은 한국어처럼 우리나라 사람들 이걸 집이라고 하죠. 피자집, 뭐 고깃집 이런 식으로 얘기하듯이 원어민들도 이 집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place라는 요 단어를 쓰면은 때에 따라서는 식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된장국집 하면은 된장 soup place 뭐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뭐 피자집 하면은 pizza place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그러면은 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피자집이야. 시작. 정말 잘했습니다. 여러분 뭔가를 소개할 때 if you want to introduce something or someone, we usually use this is. 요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예전에 했었는데. 뭐 여기니까 here is 이렇게 가도 좋은데 그냥 소개를 할 때는 this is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 This is 내가 좋아하는, I like 아니에요. My favorite 무슨 집? Pizza place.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물론 pizza restaurant, pizza house, it's okay to say that, but most of native speakers, they usually say pizza place. 이런 것도 여러분 같이 기억하시죠. 다음 들어갑니다, 여러분. 프랭크는 유치해. 여러분, 유치하면은 평창올림픽을 우리는 유치했죠. 그래서 유치합니다. 이 유치해 어떻게 말할 겁니까? 한번 직접 바꿔보시죠. 프랭크는 유치해. 시작. 되게 어렵지 않나요? 막 감이 안 옵니다. 여러분, 일단은 우리가 한국말을 영어로 못 바꾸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유치해라는 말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몰라요. 유치하단 말은 뭡니까? 올림픽 유치가 아니라 되게 애기같이 하는 행동이죠. 그걸 유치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이처럼 하는 행동을 유치한 거예요. 그럼 아이는, 아이는 뭐예요? 아이. 여기 알파벳 I가 있죠? 그 옆에 돌이 있네? 돌아이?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유치한 게 아니라 아이는 영어로 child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스러운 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 영어에서 단어 뒤에다가 아이에스에이치를 붙이면은 요 단어 보이시죠? 뭐뭐스러운 이란 뜻이 돼요. 그래서 child, I, childish, 아이스러운. 이게 바로 유치한 겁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거 몇 개 보죠. 저기 빨간색 있죠? 빨간색. 빨간색은 영어로 red라고 합니다. 여기다가 아이에스에이치를 붙여요. 그러면은 reddish. 뜻이 뭘까요? 빨간 것 같은 요런 식의 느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따라오고 있죠? 자, 그러면은 brown 있어요. brown. brown 뒤에다가 I S H를 붙였어요. brownish. 이러면 갈색 같은 요런 느낌이 된다. 자, 요런 I S H, 뭐뭐스러운. 그럼 girl 있어요. girl. 뒤에다가 I S H, girlish 하면은 여성스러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막 유행을 막 이렇게 선도한 사람 있죠. 이 유행을 선도한 사람. 바로 스타일. 스타일이 있죠. 스타일이 살아있어. 그 뒤에다가 I S H, stylish, 유행스러운, 스타일스러운, 유행을 따라가는. 그래서 stylish가 된 겁니다. 그럼 새로운 건 new죠. newish 하면은 새로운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그냥 단어를 왕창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같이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뭐 그렇다고 egg 뒤에다가 ish 붙여서 eggish, 계란 같은. 물론 이런 말도 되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별로 없다. 계란이면 계란이지 계란 같은 이런 말 별로 안 하죠. 자, 어쨌든 그래서 프랭크는 유치해 하면은 Frank is 아이스러운 거니까 childish 이렇게 가는 겁니다. 왜 childish가 유치한 건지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면서 저와 함께 하나씩 공부하다 보면은 여러분 언젠가는 영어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너 때문에 기분이 좋은 걸? 자, 요거 해보죠. 그럼 어렵잖아요. 나는 기분이 좋아. 뭐뭐 때문에 너. 시작. 아주 잘했습니다. 뭐 쉽죠? 나는 좋아. I'm happy. 이렇게 썼어요. 왜 기분이 좋습니까? 너 때문에. 뭐뭐 때문에란 표현은 따라 읽어볼게요. Because of. 요걸 쓰면 됩니다. 그래서 because of you. I'm happy because of you. 이렇게 쓰면 돼요. 근데 원어민들은 여러분 그냥 듣고만 한번 가보시죠. 우리는 이게 더 편합니다. 한국식 영어를 아니 한국어를 영어로 이렇게 되게 한국스럽게 바꾸는 게 더 편해요. 근데 원어민들은 이런 말을 해요. 너 때문에 기분이 좋았다, 좋아졌다는 소리는 너가 나의 하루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you made my day. 시작. 이 표현 정말 많이 쓴다. 자, 예를 들어서 친구가 여러분한테 선물을 딱 줬어요. Thank you. You made my day. 이거 의미는 I'm very happy because of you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다음입니다. 정말 고마워. 이거 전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바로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정말 많이. 시작. 좋아요. Thank you. 요거 많이 알고 있죠? Thank you very much. 정말 많이. 충고 고마워. 충고 고마워. 한번 바꿔보시죠. 시작.
그렇죠. Thank you for your advice. 이렇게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thank you very much. 요게 여러분 가끔씩 막 지겨울 때가 있어요. You are tired of saying thank you very much in English. 그럴 땐 여러분 제가 재미있는 표현 알려드리겠습니다. You are an angel. 시작. 너는 천사다. 그러니까 되게 고맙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서 친구가 뭔가를 해줬어요. 그러면 Oh, my friend, thank you very much. Of course, it's possible to speak like that, but also you can say, Wow, you are an angel. 조금 더 재밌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 처음부터 우리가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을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쉽게 Thank you very much. I'm happy because of you. 이게 된 상태에서 You made my day. You are an angel. 이런 식으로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한국어를 영어로 바꾸는 것, 공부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어 구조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면은 그냥 이걸 외운다고 한들 돌았으면 그냥 다 까먹습니다. 그냥 돌 붙여요. 돌 붙여요. 여기 있죠. 그냥. 아유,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그 이유는 영어 구문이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어 구문을 저와 함께 계속 공부하면서 이런 깨알 같은 표현들을 외우면은 훨씬 더 여러분의 영어가 향상됩니다. 그럼 구문을 어떻게 하면은 확실히 잡을 수 있을까요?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제가 기초부터 정말 체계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를 눌러가지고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제대로 기초 구문부터 한번 잡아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